어느 아침, 자랑스러운 대머리 독수리는 한때 자신이 지배하던 바로 그 물속에서 생존을 위해 싸우고 있었습니다. 한때 강력했던 날개는 이제 물에 젖어 무거워져 더 이상 하늘을 향해 몸을 들어올릴 수 없었습니다. 친절한 눈동자가 독수리의 몸부림을 발견하고 지체 없이 도움을 요청하면서 희망이 찾아왔습니다. 격렬한 방어에도 불구하고 독수리의 눈빛은 숨겨진 진실을 보여주었습니다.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. 구조대원의 조심스러운 손길 속에서 그 웅장한 새는 마침내 휴식을
Yeah,
Definitely some nerves in the beginning that you
취할 수 있었습니다. 야생동물센터에서 부드러운 손길들은 그들의 고귀한 손님이 지쳤지만 강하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
Mass starts kind of like mid-carpus.
마치 힘을 되찾는 전사처럼 독수리는 도움을 주려는 이들의 먹이를 받아들였습니다. 날이 갈수록 새로운 진전이 있었습니다. 조심스러운 발걸음에서 깨끗한 물속에서의 장난스러운 첨벙거림까지. 팀원들은 자신들의 환자가 한 번에 하나씩 사냥 기술을 되찾는 것을 자랑스럽게 지켜보았습니다. 작별 인사가 힘들겠지만 그들은 친구가 탁 트인 하늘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.